반야마야 부인 천주강 변우동자 중에가 현성경고 해탈장 묘월장자 무성군 체적 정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동요 미륵보살 문수등 보현보살 미진중 어차법회운진 상수비로자나 불오연 화장세계 조화장음 대법류 지방허공제세계 역부여시 상설법 육육육사급여삼 일십일일 역부일 세주묘 마야부인 천주강 변우동자 중에가 현성경고 해탈장 묘월장자 무성군 체적 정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동요 미륵보살 문수등 보현보살 미진중 어차법회운진 상수비로자나 불오연 화장세계 조화장음 대법류 지방허공제세계 역부여시 상설법 육육육사급여삼 일십일일 동자 중에가 현성경고 해탈장 묘월장자 무성군 체적 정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동요 미륵보살 문수등 보현보살 미진중 어차법회운진.